삼성전자 갤럭시 Z 플립 식스의 에이피는 전량 퀄컴 칩으로 탑재됩니다. 한때 갤럭시 Z 플립 식스와 Z 폴드 식스의 성능 차이가 크지 않다면 삼성전자 입장에서 퀄컴 스냅드래곤보다 자사 엑시노스를 탑재하는 게 저렴하기에 에이피 이원화 전략이 적용될 것으로 보였으나 십오 일 업계에 따르면 삼성전자는 차세대 폴더블 스마트폰 갤럭시 Z 플립 식스의 모바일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에 퀄컴 스냅드래곤 에잇 삼 세대로 전량 탑재한다고 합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사 시리즈에서는 에이피 이원화 전략으로 퀄컴 스냅드래곤 에잇 삼 세대와 함께 삼성전자가 자체 개발한 에이피인 엑시노스 이천사백을 채용했습니다. 그렇다면 왜 갤럭시 Z 플립 식스의 에이피는 전량 퀄컴 칩이 탑재될까요? 삼성전자 관계자는 삼성전자가 폴더블 스마트폰에 한해서 퀄컴 제품만 도입하는 것으로 퀄컴과 계약을 맺어서라고 답을 하기도 하였습니다만, 다른 관계자의 말을 빌어 퀄컴 스냅드래곤을 전면 채택함으로써 성능과 안정성을 높이고 지역별 차이에 대한 사용자 불만을 해소하기 위해서라고 답하였습니다. 이에 덧붙여 지난 이천이십이 년 갤럭시 에스 이십이 시리즈에 엑시노스 이천이백을 도입했다가 발열과 성능 저하 논란에 휩싸인 뒤 에스 이십삼 시리즈에서는 퀄컴 제품을 사용해왔다고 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성전자는 엑시노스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엑시노스의 부활을 위해 그간 삼성전자 파운드리는 성능 및 공정기술 그리고 수율을 끌어올리고 있었고, 이런 우여곡절 끝에 엑시노스 이천사백은 갤럭시 에스 이십사 기본형과 플러스 모델에 채택되며 플래그십 시장에 복귀했습니다. 물론 전성비, 게임 성능 등이 스냅드래곤 에잇 삼 세대에 다소 못 미친다는 평가도 있지만 큰 차이는 아니라는 것이 중론이며 전작 대비 호평을 받으며 시장에 안착했습니다. 지금 당장은 갤럭시 Z 플립 식스와 같은 폴더블 스마트폰의 경우 안정성과 성능이 중요하기에 퀄컴 칩을 전량 사용할 수밖에 없으나 차기작 엑시노스 이천오백이 퀄컴 스냅드래곤 에잇 젠 사의 안정성과 성능을 앞서게 된다면 엑시노스 칩을 단독 사용하거나 퀄컴 스냅드래곤 칩을 병행하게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런 소식을 전해드리게 되어 죄송합니다. 하지만 삼성전자는 반도체 설계 및 파운드리 능력을 모두 갖추고 있으며 세계에서 단 두 곳만 가능한 초미세 공정과 세계 일 위의 차세대 메모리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끊임없이 혁신하는 회사입니다. 삼성전자의 이 같은 노력으로 삼 나노 공정으로 제작될 엑시노스 이천오백이 화려하게 부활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